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면 복음에 참여합니다. 복음의 역사에 참, 복음을 위해서 모든 걸 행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게. 응? 예, 우리는 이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참여한 겁니다.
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바울 사도는 디모데를 가르쳐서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 디모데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일깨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는 다른 사람과 다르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일깨웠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디모데에게 아주 중요한 명령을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그래서 예, 전심전력, 한 사람도 빠짐없이 총동원이라고, 예? 항상 우리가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믿는 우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예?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떡을 떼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러시잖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 가시는 가운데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이 있었잖아요.
나는 할 수 없다. 우리가 하잖아요. 우리가. 그 무리 안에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같이 협력하고 같이 수고하고 같이 희생하고 그 가운데 역사하세요. 왜 구원받은 사람은 이 땅에 우리를 두셨느냐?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받은 이유가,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것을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모여 땀을 흘리고, 함께 모여 복음을 전하는 것.
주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그 장면에 올해도 우리는 함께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이천십구 미주동부 동계수련회. 당신의 대답은 무엇입니까?